공단 이사장님 어디 계신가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업무 파악은 다 됐습니까?
일단 대략적으로는 제가 파악하느라고 노력을 했습니다.
대체적으로 지난 2년 동안 이제 철도시설공단과 관련해서 많이 우리 상임에서 얘기가 됐던 게 그 전에 상당히 좋았던 노사관계가 지난 시기 한 2년 동안 매우 힘들었던 이런 지적이 매우 많았어요.
네, 네,
그건 파악하셨습니까?
예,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굳이 뭐 누구의 자잘못을 하셨든 떠나서 노사관계가 굉장히 파행적으로 왔던 문제, 그건 파악을 하셨죠.
예,
그 중에 하나가 지금 2011년도에 임금 14억 원이 체불돼 있고 여기에서 지난한 소송 과정을 거쳤던 거 알고 계시죠?
네, 예, 예, 보고받았습니다.
2014년 2월 12일 날 대전지방법원 민사소송에서 결과 난 상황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실 계획인가요, 지금?
예, 일단 저희 항소 여부는 좀 기한이 있기 때문에요. 좀 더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형사소송에서는 이 사측이 무혐의가 됐고요.
아, 예, 됐고요.
다음에 행정소송에는 네네네.
자, 이게 지금 단순히 대전지방법원에서 단순히 판정 난 게 아니고 2011년 11월 30일 중노위가 소위 조정을 했어요.
네. 예.
이 조정은 사법적 권한이 있어요. 자, 근데 그걸 받아들이지 않고 중노위 결정도 무시하고 행정소송 제기해서 1심, 2심 다 졌고 또 거기에 불복해서 법원으로 가가지고 법원에서 또 1심에서 졌어요. 그래서 올해 2월 12일 날 판결이 났어요. 지금 이에 따른 변호사 비용, 그 다음에 이자 비용 등 해서 2억 원이 넘어요.
예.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지금 또다시 소송을 더 연장하겠다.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감사원에서 또 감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소송 중에 있는 사안이고 또 위법 여부를 이렇게 판단하기는 좀 곤란하다는 그런 감사 의견이 있고, 예, 예.
아니, 그래서, 근데 지금 보세요. 지금 자꾸 왜 또 그렇게, 심의사장님 지금 이러시면 안 되는데, 중노위 조정에도 반했고, 그 다음에 중노위 조정에 반해서 지금 행정법원에 1심, 2심 다 지금 사측이 졌어요.
네. 예.
그 다음에 또 불복해서 법원으로 가지고 법원에서 1심 판결이 났는데 2월 12일 날 지급하라고 판결이 났으면 소송을 계속 하더라도 지급을 하고 소송을 하든가 아니면 소송을 중단해야 되는데 신임사장 오셔가지고 또 이거 계속 지금 하겠다.
예, 지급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말이 되는 겁니까?
의원님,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미 2월 18일자로 밀린 임금과 이자가 지급됐습니다.
지급했어요? 예, 그러면 두 번째로 그렇다면 이와 관련해서 지금 전임 이사장이 지금 어쨌든 사임을 했어요.
예. 네네. 네.
사임을 했는데 이와 관련해서 이것을 중요했던 고위 책임자들이 아무런 책임을 지고 있지 않아요.
네네. 네. 그 문제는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자, 제가 그러면 시간 관계상 그냥 답을 듣기보다도 2013년 6월 28일 날 교섭 과정에서 나왔던 내용이 저한테 와 있어요.
예.
폐사하면 어쩔 거냐 그랬더니 김모 이사께서 사표 내겠다고 발언하는 게 나와 있어요. 그 확인해 보신 적 있어요?
예, 저도 얘기 들었습니다만 앞뒤를 또 따져보면 꼭 그렇게만 딱 끊어서 얘기를 들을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그렇게 임하시면 심사장 오셔가지고 업무 파악하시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난 2년 동안 얼만큼 파행으로 치달았던지에 대해서 파악을 하셨을 거고,
아니요. 예. 예, 예.
어쨌든 간에 이 과정에서 사측이 지금 노동조합과 관계 문제가 아니라 시설공단 운영 과정에서 어쨌든 운영한 주체인 소위 조합원, 달리 표현하면 사원들과 관계 문제에 있어서 원활하지 못하고 계속 해고하고 또 재판에서 지고 변호사 사고 소송 비용 물고 이런 과정이 2년이 연속했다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이런 과정들을 넘어서서 지금 경영 정상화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화합하지 않고 단결하지 않고 인화하지 않고 경영 정상화가 되는 사례가 있습니까?
의원님, 제가 이제 최종적으로 제 입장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입장 차이에서 이렇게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예.
그래서 사장님 알겠고 이사장님 지금 물론 이제 얘기도 드려야 되는데 의원들이 저 벌써 지금 7분에서 지금 3분도 안 남았어요. 질의할 사항 많은데.
이거는 원만하게 저희가 조정을 해서 하는 방안도 같이 검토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책임 반드시 물어야 됩니다.
예. 책임 문제, 묻는 문제는 좀 약간 별개의 문제입니다.
다시 보고하시고 책임 물으라고 얘기했으니까 다시 그 보고해 주세요.
예.
LH 두 가지만 간단히 좀 질문할게요. 지금 부도임대주택 관련돼서 지금 법이 지금 작년 5월 20일 날 개정된 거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시행이 되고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 그중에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것 혹시 강원도 철암 얘기 보고 받으신 바 있습니까?
예, 예. 예, 보고받았습니다.
이거 이렇게 처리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 현재 뭐 불법으로 임대사업자가 분양을 했기 때문에 경찰에서
예. 그래서 지금 고발하고 있고 그런데 왜 LH가 그렇게 처리를 해요? 국토부는 LH가 처리한 걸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매입 다 해야지 매입 않고 지금 왜 방기하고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
저희들이 일부는 매입했고요.
예.
일부 나머지 부분에서는 경찰 수사가 나오는 그 결과에 따라 가지고 저희들이 처리할 계획입니다.
아니, 검찰 수사가 아니라 검찰 수사 전에 이미 경찰에서 불법이라고 지금 군에서 고발을 한 상태인데 이거 LH가 잘못 처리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제가 오늘 질의를 지금 사장님께서 파악을 하고 계신 것 같으니까 별도 보고해 주세요, 이거.
예, 예. 예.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지금 주거급여가 바뀌면서 지금 국토부가 담당하게 되고 LH가 담당을 하게 돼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지금 그와 관련돼서 지금 문제, 전에도 제가 국정감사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주택관리공단하고 업무 문제와 관련돼서 조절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예.
뭔가?
주거복지 관련해서 임대주택의 운영 관련해 LH 고유 업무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주택관리공단은 뭐 특별히 뭐 권한을 갖다가 다툰다든가 그렇게 할 필요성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주거복지 전담기관으로 지금 전담기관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주거복지 전담기관은 저희가 저는 LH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LH가 될 때, 지금 현재 LH가 될 때 주거복지와 관련돼서 이제 주거급여도 국토부가 감당해서 올해부터는 개별급여로 바뀌면서 관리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랬을 때 기존의 주택관리공단하고 업무 관련돼서 협의 조정해야 할 문제가 있지 않겠느냐. 이게 지난번 국정감사 때 얘기 드린 바가 있어요.
예.
물론 여러 가지 복잡성은 있다고 봐요. 그건 뭐 제가 모르는 바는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원히 방치해서 주택관리공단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이 업무 또 오니까 이 업무 또 LH에 또 파트 만들고 이럴 수는 없는 거 아닌가요?
하여튼 저희 기능이랑 주택관리공단의 기능을 제가 면밀히 검토를 해서 하여튼 예.
이거 다시 한번 이것도 상의할 수 있도록 사람 보내서 상의할 수 있도록 제가 안 의견 드릴 테니까 해주시고 사장님 관심을 갖고 좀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예. 수자원공사. 저번에 한번 사장 뵀는데 그 지금 청소 영역 부당 해고한 거 어떻게 처리 어떻게 하실 겁니까? 지도감독 하셔가지고 일할 수 있도록 해야지. 애꿎은 청소부 영역 그 저기 뭐냐 바뀌면서 전부 해고시키고 이거
지난번 의원님 오셔서 보셨던 것처럼 저희 공사에서는 나름대로 그 계약서상에 그 국가에서 있는 그 내용들을 충분히 그 반영할 수 있도록 얘기를 했었고요. 그래서 여간 말씀하신 대로 고용 미승계가 발생한 것에 대한 죄송한 말씀을 드리고 저희들이 그 지금은 고용노동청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5차례 이상 그 협조하면서 원만하게 해결되도록 하는 노력을 현재 기울이고 있습니다.
말을 안 듣고 있잖아요. 새로 체결한 용역업체에서 그 애꿎은 청소부들 다 해고시키고 지금 말을 안 듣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돼? 기계 방침도 어긋나 있고. 조치를 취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저희들이 보고받기는 또 나름대로 또 이렇게 합의점을 많이 찾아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이제 주질의를 모두 마쳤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계속 보충질의 괜찮겠습니까? 예. 그러면은 이어서 보충 질의를 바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 순서에 따라서 조현영 의원님, 예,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